안녕하세요, 다람쥐입니다. 제가 이번에 오징어게임에 참가하게 됐거든요. 로블록스에서. 저기 저 영롱한 저 저금통 보이세요? 저기 안에 456억이 들어있어요. 맛있겠다. 저거 타면 도토리묵을 5개 살 수 있어. 5개는 넘게 살 수 있을 거야. 오, 드디어 시작했다고. 내가 저 456억을 따가지고 아주 맛있겠다. 내가 상금 따, 아니 누가 나 밀쳤어. 이번에는 내가 상금 따야 된다고. 저 영롱한 저 450, 아니 뭐야 자꾸 돈이 많아 자꾸. 아 제발, 아 제발 플레이어, 제발 플레이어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다람이 무서워요. 자, 일단 누르기. 아니, 비행기 타기 싫어. 아, 잠시만.
방금 정말 무섭. 오, 이거 5인 육각인가 그거다. 오케이, 이거 5명이서 발 묶나? 오, 가자. 오, 진짜. 오, 개인전이야. 아, 나 여기서 진짜 진짜 겁나 무서운데, 잠시만. 딱지치기? 예! 오케이, 오케이. 이거는 바로 넘어갈 수 있지. 이건 뭐죠? 아, 이거. 아, 나 겁나 무서워. 어떡해. <laughs> 어떡해. 살려주세요.
어떡해. 아, 잠시만. 오, 나 대박. 오, 나 대박. 나 뭐야? 잠시만. 잠시만. 이건 뭐야, 어떡해? 잠시만. 이거, 정서거든요? 보라색? 보라, 초록. 아, 보라, 초록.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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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시간 얼마 안 남았어. 무서워. 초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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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, 초.
A few moments later.
오케이, 아, 사람들 있구나. 오케이. 나 제발. 팽이 돌리기다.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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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돌려. 막 돌려. 야, 나 죽겠다. 어떡해. 나 진짜 제기차기 겁나 못해가지고 100초는 있어야 되는데. 아, 여러분 살려주세요. 아, 괜히, 괜히, 괜히 참가했어. 이거 그냥.
이거 그냥 죽어버리는 거잖아. 아, 구독자 만 명 안 되고 죽겠잖아, 제발.
3 days later.
오케이, 살았어. 이제 자나? 나 이제 자게 해줘. 오케이. 치킨, 갑자기 왜 침을 왜 맺어? 자는데 뭐 같이 자? 나 그냥 혼자 잘 거야. 여기 좋겠다. 여기 자. 여기서 자. 야! 야, 자는 걸 이렇게 짧게 주면 어떡해. 말을 까먹었어요? 야구방만으로 얻으라고? 야구밖에 이거 뭔데 이거?
아직까지만 해도 나랑 눈 마주치면서, 어? 제가 죽였어. 제가.
Eternity later.
우. 아, 여기 둥글게 둥글게다. 이거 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게 사람 많은데.
여기까지인 것 같아요. 바바바바바바바바 비바비바바바바.